뮤직게임 1. 너가 걸렸어. 두 명 중에 2등이면 바보야. Don't take it for granted. 대가 없는 것은 없다.
와, 그게 인생의 모토야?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가? <laughs> 여기는 망원입니다. 망원으로 왔고요. 사실 이 동네는 제가 안 와본 곳이에요. 아니, 망원시장은 와봤죠. 근데 오늘 갈 곳은 저희가 정말 순수하게 인터넷에서 찾은 곳입니다. 기깔나는 아재 냄새가 나는 곳입니다.
나는 여기 안주 밸런스 너무 좋아. 가서 한번 사장님이랑 친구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노가리 생맥주.
노가리 생맥주가 아니고요, 노가리와 생맥주예요. 노가리 생맥주 치면 목포집에 목포 273km 나.
노가리와 호프. 오, 바이브. 사장님 계세요? 노포집 특 잘 안 계셔. <laughs> 여기 유명한 곳인가 봐요. 낙서가 엄청 많네.
<laughs> 오래돼서 그래, 오래돼서.
여기 얼마나 됐어요?
12년 좀 넘었나?
망원의 흥망성쇠를 다 보셨겠네?
사람이 언제쯤 많이 와요? 많이 오기 전에 제가 비워드릴게요.
아직 멀었어요. 8시 이제 2차 집이니까
맥반석 구운라면이 뭐야? 아, 뿌셔뿌셔.
그러면은 너가 하나 골라보세요.
아, 일단 노가리와 호프인데 노가리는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제 친구 중에 별명이 노가리인 애가 있거든요? 걔를 기리면 안 되지. 걔를.
그러면은 노가리 하나 시키고요.
일단 노가리 드시다가
네.
네.
생각해요.
아, 예.
네.
노가리 일단 생맥 2잔 주세요.
너 오늘 좀 태도가 변다는데 바로 결제가 못 내리잖아.
아,
술도 바로 딱 부어주세요 해야 되나.
미안한데 카메라 좀 빨리 키면 안 될까요?
이게 제 건데요?
오케이. <laughs>
<laughs> 그런 건 해야죠 뭐. 야, 생맥 오랜만이다 진짜.
생맥?
생맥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 유튜브 찍으러 온 사람 없어요?
말없이 자기한테 얘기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야, 벽이 예술이다 예술.
자, 그래도 맥주 나왔는데 한잔 하시죠.
아, 이거 소주 말아야 되나?
아, 일단 입가심 하고 목마르니까 보리차 먹는다 생각하시고.
아가리 워시. 제가 만든 유행어 아가리 워시. 첫 잔은 원샷.
와, 근데 여기가 우리도 사실 그냥 인터넷 찾아온 거잖아. 잘 왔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 낙서가 이 역사와 손님들의 애정을 얘기해 주는 거야.
요런 디자인을 흉내내는 곳들이 있어요.
아, 이건 흉내 못 내지.
흉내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감성이 있어가지고.
아니, 이 정도만 낙서가 많으면 그럴 수 있어. 근데 저 위에까지 있잖아. 이건 찐이에요. 의자 밟고 하신 거지. 느낌 있는 거야.
근데
아, 저기 한용운 시인의 시가 있네. 죽은 줄 알았던 매화나무 가지에 구슬 같은 꽃망울을 맺혀주던.
이분이 저 위쪽에 크게 크게 적은 사람들은 예전에 오신 분들일 거죠? 제일 처음에 낙서하신 분은 사장님한테 물어보고 낙서하신 거예요?
취해서 하셨겠지 그냥. <laughs> 아, 저희 잔은 있어가지고 이거 저희가 만든 잔이에요.
역사네 역사 진짜.
<laughs> 홍보하려고.
네. 예쁘죠? 소주 잔인데.
예쁜 자리 먹으면 기분도 좋잖아.
아, 그니깐요.
그렇죠.
이게 노가리야 목태야 뭐야?
노가리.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냐?
너랑 닮아서 그래.
그럼 좀 이따 한치인 너 닮은이랑 봐야겠다.
여기가 가격도 지금 이거 두 마리에 6,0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1차보다는 2차로 오면 참 좋을 것? 소주 드실 거예요?
와, 한잔 해야죠.
자. 줘봐.
왜? 아, 이 한 잔 썸에? 여러분, 이거 사고 싶어도 이젠 못 사요? 끝나가지고. 만들어도 열심히 써야죠. 저희는 이거 잔 좋아하거든요.
갑시다. 맛있지?
아우, 쎄, 씨.
노가리 한번 먹어봅시다.
왜 노가리 깐다란 말이 나왔을까?
노가리를 까잖아. 이거를 까면서 수다를 떠니까 노가리 깐다가 나온 거 아닐까?
먹어.
노가리 좀 까고 계세요?
I want 노가리 노가리 but you.
뭐 혹시 청양고추 있어요?
야, 네가 2023년 3분기 들어서 한 짓 중에 제일 잘했어.
아, 원래 먹태든 노가리든 먹을 때 나는 마요네즈, 간장, 청양고추 이렇게 먹어야 난 제일 맛있더라고.
야, 나는 이 시간에 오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사장님이랑 말동무 할 수 있잖아.
이 낮술은 낮술만이 주는 그 느낌이 있어요. 죄책감이 덜한달까?
아재한끼 초창기에는 낮에 술 먹는 게 더럽게 부담스러웠어요. 근데 요즘은 언제가 제일 좋냐면 뭐 우리가 그날그날 짧게 딱 끝내는 날 있잖아. 그런 날은 4시가 진짜 좋은 시간대인 것 같아.
4시가 딱 좋아. 아재한끼 초창기에 내가 이 얘기 진짜 많이 했었는데 4시에 술 먹으면 왜 좋냐? 알딸딸해서 딱 나올 때 사람들 퇴근하거든? 그러면 약간 승리감에 도취되지.
아, 뭐 그딴 같은. <laughs>
근데 퇴근 시간 걸려서 좀 차가 좀 많이 막히긴 하는데
나는 지하철 탈 때 좀 민망하더라. 나 혼자 얼굴 시뻘개가지고.
봐봐. 밤에 술 많이 먹으면 아유, 이렇게 술 많이 먹었네. 근데 낮에 먹지? 로망이야. 야, 쟤 낭만 있네. 직장을 다닐 때 하루 반차 써서 혹은 연차 써서 충분히 오전에 휴식을 취하고 딱 술 한 잔 먹을 때 그 어떤 해방감.
반차 써야 돼. 하루 쉬는 날은 좀 그렇고 반차가 최고야. 딱 퇴근할 때 그때 진짜 정신승리 개쩔거든. 난 간다 놈들아.
아, 왜 욕을 해? 그건 퇴사할 때 하는 거 아니에요?
회사는 나가면서 호랑남이 온다고.
아, 나 이 집 마음에 드네.
망원동에 예술가가 많아요.
너 망원동 잘 모르잖아. 아는 척이 너무 늘었어. 망원동은 좋은 동네야.
너 잘 모르잖아. <laughs> 망원동 뭐 하는 동네지? 많이 들어봤어 근데.
망원동은 사실 망원시장이 제일 유명하고요. 서울에서 유명한 시장 중 하나지, 망원시장.
여기도 어떻게 보면 홍대 상권 안에 좀 있지 않나?
홍대 합정 상권에서 이쪽까지 이제 좀 퍼져서 사실 망리단길 많이 가는데 우리는 망리단길 감성은 아닌 거고.
망리단길 못 팔아?
그런 이쁜 카페들, 뭐 힙한 가게들. 근데 난 이런 곳이 좀 더 편해.
근데 너만 장갑 끼고 있어요?
내가 뜯어줬잖아요? 꼭 이런 놈들이 있어. 술 먹다 보면 시비 거는 애들.
야,
피대기 먹자고? 응? 피대기가 오징어 아니야?
맞아.
근데 왜 오징어도 있고 피대기도 있어?
반건조 유신아.
저거 맛있지.
피대기 맛있지. 핏기가 좀 남아있는 애들.
진짜로?
그 의미는 모르겠지만
지은이 별명이 의정부 픽업대기거든요.
그거는 좀 잔인한 거 아니에요? 불주먹 이런 거
아, 맞다. 의정부에 이제 지은이 친구 남편이 있어요. 재영이라고. 재영이가 자기 이름 한 번을 안 불러준다고.
한번 붙지요?
우리가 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은 아닌데 영상에서 자기 이름 좀 꼭 좀 얘기해달래. 의정부 사는 재영이 건실한 청년입니다.
그렇게 치면 경남에 사는 성민이, 대구에 사는 유재.
그래서 의정부 가면 친구의 남편이랑 그랬잖아요. 친구네 부모님이 의정부에서 엄청 유명한 곱창집 해요.
아,
그때 우리 의정부 갔을 때 거기 갈라 그랬거든? 근데 어머니 아버님이 뭐라 그랬는지 알아? 지금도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방송 안 타고 싶다. 아니 저희가 그런 채널 아니에요.
맵다 이거.
그지? 이거 매운 양념 매워. 이거 장갑 줄까? 습기가 좀 차가지고.
아이 껴. 그 냄새나고 주시면 어떡해요.
야, 지금 하나 더 시켜야 돼.
피대기 먹을래? 뭐 먹을래? 저희가 보통 아재한끼 이때쯤 찍으면 점심에 다른 촬영 하고 오거든요? 배가 좀 불러. 이때 난 얼큰한 거. 그때 우리 부산 슈퍼 갔을 때 두부찌개가 난 그 타이밍에 그게 진짜 막 와, 막 속을 다 풀어주더라.
와, 맛있었지. 와, 그거 진짜 맛있었어. 햄 순두부찌개 되나? 계절 메뉴인데?
햄 순두부찌개인데 왜 계절 메뉴예요?
아, 순두부가 철이 있어요. <laughs> 어머니, 찌개 이거 햄 순두부찌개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왜 계절 메뉴예요?
여름엔 안 하려고 그랬는데 매일 사람들이 찾아.
그러니까 국물 하나 먹고 싶어가지고. 그거 하나 해주시겠어요?
미스터리 해결!
아, 약간 지금 시간에 오니까 사장님이랑 소통할 수 있어서 좋네.
우리 부산 슈퍼도 사장님이랑 초반에 얘기를 많이 했다고. 정신없으면 사장님도 얘기를 안 해줘.
나 정말 유튜브 좀 잘 됐으면 좋겠어.
갑자기?
그래야 이 짓을 계속 할 거 아니야. 아, 맞다. 아재식당 구독자 1만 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코앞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저 1만 명 되면 1만 명 기념 라이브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셨던 술방 라이브 할 거니까 여러분 1만 명째 구독자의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
To be continue.
구독 좀 해주십시오.
Please, I beg you. 왜요?
아베규 씨요? <laughs> 아베규 씨가 누구예요?
I beg you라고 했어요. 내가 구걸할게. 구걸한다는 의미예요. 간절하다.
인생 모토로 꼽을 수 있는 한 줄이 있어?
아, 있죠? 좀 많은데?
하나만 해. 한 줄인데 몇 줄을 하려 그래.
아, 이거는 영어예요.
아, 또 겁먹던 애들이 막 카르페 디엠 막 이런 거 하고 말이야.
예, 건물 있어요? Don't take it for granted.
그게 뭐야?
For granted란 숙어 알아요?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 Don't take it for granted. 대가 없는 것은 없다. 대가 없이 받지 마라.
와, 그게 인생의 모토야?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가?
그러니까 <laughs> 여기서 나오죠. 인생에 의심이 존나 많아. 언제 날 등쳐먹을지 모른다.
내 인생의 모토는 그거야. 적당히.
아,
기를 쓰고 열심히 해서 난 억만장자가 되고 싶은 생각도 없고, 그렇다고 완전 한량처럼 아무것도 안 하고 싶지도 않고, 적당히 일하면서 적당히 벌고 적당히 행복하고 싶어. 너무 행복하면 또 불안할 것 같아.
일단 너무 행복해 보고 얘기해 볼까요, 그거?
아, 난 엊그제 너무 행복했죠. 저 엊그제 결혼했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에 불안했구나.
저 진짜 이틀 전에 결혼식하고 어제 하루 그냥 좀 쉬고 오늘 이제 촬영 온 건데, 내가 그렇게 빨리 걸은 줄 몰랐다? 연습도 했었어.
천천히 걸을 계획이었어?
좀 여유롭게 해야지 사진도 잘 나온다. 손 흔들고 이런 것도 연습했어. 근데 문이 딱 열리면서 입장하는 거였잖아요, 연출이. 문이 딱 열리고 사람들이 탁 쳐다보는데 그 순간 와, 나 처음 느꼈잖아. 눈앞이 하얘진다는 걸 처음 느꼈어.
제 3주로서 느꼈던 건 뭐냐면 제가 그래도 신랑 입장 때 좀 남자답게 가려고 걸음을 크게 크게 하면서 이렇게 빳빳하게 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이렇게 공격적으로 걷더라고. 근데 이게 잘못했다는 깨달은 게 언제냐면은 신랑 입장 딱 그 끝에 가가지고 위치를 못 잡아서 다시 뒤로 가면서 고개를 푹 숙이면서 혼자 푹 이렇게 웃더라고. 민망해서.
왜냐면 일단 내가 너무 빨리 걸었고 내 친구들이 영상을 찍어줬거든? 원래는 한 요렇게 찍어 따라가는 게. 근데 <laughs> 삥 <laughs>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
공격적으로 들어갔어. 난 그게 의도된 건 줄 알았지.
의도된 게 아니고 맨 처음에는 걸어가면서 막 인사도 좀 하고 이럴라 그랬는데 너무 긴장해서 진짜 뚜벅뚜벅뚜벅 걸어간 거야. 그리고 가서 원래 돌아서 하객들한테 인사를 했어야 돼. 근데 내가 그걸 못한 거야.
그러니까 갔다가 민망해서 한번 피식거리고 자리 못 찾아서 뒤로 3분가 뭐 앞으로 1분가.
근데 이미 타이밍 놓쳤는데 어떡해. 아, 나 결혼식 진짜 떨렸어.
아, 난 처음에 입장할 때 아, 오늘은 컨셉이 주례 선생님이랑 맞짱인 같다 싶었어. <laughs> 돌격 앞으로, 돌격 앞으로.
되게 많이 신랑 입장곡으로 쓰는 노래야 그게. Walking on Wire라고 빵 터지면서 이렇게.
Walking on Wire?
Walking on the Wire인가 Walking on Wire인가 그게 초수까지 정해서 잘라서 주는 거야 예식장에.
감사합니다.
어머니 저 엊그제 결혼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맞아.
여기서 이렇게 좀 잔잔하게 가다가 이때 문이 탁 열린 거야. 근데 이게 좀 비트감이 있잖아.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비트에 맞춰서 걸은 거야.
그럴 수 있지.
이거 먹어보자.
햄 순두부찌개.
순두부찌개가 약간 된장찌개 비주얼인데.
이야, 좋다 좋다.
야, 들어갈 거 다 들어갔다. 호박도 들어가고. 야, 이것도 맵겠는데? 이거 고추 엄청 넣으셨네.
아, 좀 퍼봐 일단. 좀 바보야. 인서트 위해서. 어떻게? 먹자. 들고 여기서 볼 줄 알았어.
다시 해줄게.
아니야, 됐어. 야, 인생은 다신 없어.
Don't take for granted that.
Don't take it for granted. 유명한 말이에요.
되게 기름지다. 이게 햄기름인가?
햄, 어우, 얼큰하다.
아, 이거 비슷한 맛인데? 이거 뭐지? 섞어찌개?
제가는 섞어찌개는 그때그때 맛이 달라요.
야, 칼칼하다.
나는 이게 좋아. 칼칼한 게 좋아. 순두부찌개 약간 기름진 거 아시죠? 고추기름 넣어가지고.
아, 그 고추기름을 넣어서
고추기름인지 모르겠어. 근데 호박향이 많이 나네.
이 칼칼함이 약간 후추 칼칼함인가? 그러니까 매운 거랑 칼칼한 건 다르거든?
근데 부대찌개도 아니고 순두부찌개도 아니고 진짜 약간 그 어딘가야.
그러니까 섞어찌개. 한잔 하자.
요즘은 나 술 먹을 때 이 칼칼한 찌개 먹는 게 진짜 좋더라.
아, 그러면은 범은 지금 한 21살 정도 단계예요.
와, 왜요?
처음엔 탕이랑 먹는 게 좋거든. 잘 들어가니까. 근데 나중 가면 뭐 내 개인 그걸 수도 있지. 야, 노가리 가시를 빼냐, 이 야.
아니, 너 어차피 말할 때 이 카메라 쓸 거 아니야.
아니, 처음에는 나도 탕이랑 먹는 거 좋아했는데 난 갈수록 탕이랑 안 먹어. 행동을 많이 해야 돼. 한 번에 많이 안 들어오니까. 근데 이런 거는 그냥 한 번에 그냥.
진짜 듣도 보도 못한 논리다. <laughs>
아니, 난 탕이랑 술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나는 그냥 그 건더기를 더 좋아해.
탕이 배 안 불러서 좋지 않아?
나는 원래도 안주 안 먹으니까.
야, 소맥을 특이하게 먹는다.
이렇게 먹지? 이따 우리 촬영 끝나고 가잖아? 나 버스에서 기절해.
많이 먹어서?
이렇게 먹으면 엄청 취하거든. 하여튼 결혼식 마무리 좀 하면 팀브라더스 채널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너무 다들 축하해 주셔서 좀 감동적이더라고. 나 T인데 되게 감동했어.
F 먹었어?
그날은 F였어.
우리가 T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F가 없진 않아요, 또.
감사하다는 게 그냥 인사처럼 쓰잖아 요즘은. 그날은 정말 감사했어. 그 마음을 난 처음 느껴봤거든?
그치, 그치.
정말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식사 못하고 가신 분들 너무 죄송하더라. 정말 찐으로.
어떡하냐, 밥 맛있었는데.
이번에 진짜 맛있다고 해줘서 너무 고마웠다니까? 내 친구 중 하나는 막 자기가 먹어본 뷔페 중 top3 안에 들었대. 너무 좋은 거야.
그래, 뭐 솔직히 줄 수 있는 게 뭐 밥 말고 더 있냐.
그래서 내가 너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 결혼식을 꼭 했으면 좋겠어. 인생에서 못 겪어볼 경험이고 느낌이고 감정이야.
내가 T니까 아무래도 그런
그러니까 T니까 얼마나 정확한 분석이야. 진짜로.
돈 좀 보태줘.
아니 뭐, 출근 많이 했습니다. 예.
랭킹 말해줘.
공동 1위.
공동 1위야?
다들 출근 많이 했어. 그래서 너무 미안하더라.
갚어! 사람들한테 살면서.
결혼 안 한 사람들은 클리어해. 내가 그대로 다시 하면 되니까. 근데 결혼하신 분들 중에 내가 한 것보다 많이 하신 분들이 많아. 특히 형님들은.
요즘에 결혼식 가면은 축의금 하는 데 있어서 물론 계산적으로 접근하는 게 나쁜 건 아닌데 주는 기쁨이란 게 있습니다.
그럼 좀 더 주지.
그게 너가 알 거 아니야, 이 새끼야. 통장을 같이 쓰는데 한 달을 준 거야, 이 새끼야.
나 그날 좀 멋있었지.
아니 근데 와이프가 그러더라. 이때까지 본 김상 중에서 제일 잘 꾸몄다고. 평소에 좀 저렇게 하고 다니지.
어찌됐건 우리가 축하받는 자리니까 다들 예쁘다 잘생겼다 멋있다만 해주니까 오 약간 자존감이 뿜뿜 하는 거야. 그날은 적어도. 너 지금 디스하려다가 그래도 결혼식인데 디스하는 거 아닌 것 같아서 내가 널 형이라고 안 하는 이유 중 하나야.
아니래.
속이 다 보여.
얼마나 좋아. 솔직하고 긍정적이고. 아시겠죠? 열심히 사시고 행복하게 사세요.
사실 원래 결혼 준비하다 보면 뭐 좀 일정이 많아지니까 뭐 결혼 관련 일도 있고 특히 청첩장 줄 때 내가 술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때 좀 미안했지.
촬영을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아, 그때 약속 있어. 그럼 알았어, 오케이. 다른 날 그때도 있어. 주말 괜찮아? 그때도 있어. 총 쏠 뻔했습니다.
뭐 하나 더 시키시죠?
처음에였으면 스팸 후라이 시켰어요. 지금 두 개를 먹고 나니까 배가 불러요. 너가 하나 골라봐라. 야. 피대기 먹어볼래 아니면?
이모, 저희 세 번째 뭘 먹으면 맛있다고 소문이 날까요?
스팸 후라이 시켜 그러면 아까부터 스팸 스팸.
스팸 피대기 맛있어요?
야, 왜 물어보는 거야, 이 새끼야.
다 우리 집 골고루 다 나가요. 근데 젊은 친구들이 스팸 후라이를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럼 스팸 후라이 가자.
스팸 후라이?
젊게 살자 오늘은.
피대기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대기 좀 잘라주세요.
이거 장갑 끼고 하면 안 돼.
아, 장갑으로 해줘.
그 맛이 안 난다니까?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그 맛이 안 나는데.
그 맛이 뭔데? 짠맛이요?
박테리아 맛.
아이씨, 뜨거워, 씨.
험난한 인생은 손에 굳은 살이 많아요. 삶의 흔적이 남는다 생각합니다. 아, 씨야. 팀브라더스잖아, 이거는.
먹어보자.
<laughs> 뜨겁네. 되게 맛있어.
야, 맛있다.
이름에 P가 들어가잖아. 그래서 약간 좀.
그렇지 않은데요? 술 얼마나 맛있는데요? 아, 좋다. 아, 오늘 술 많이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그래도 오늘 기념비적인 날이다. 너 결혼식 끝나고 첫 술이잖아.
아니지. 결혼식 끝나고 그날 원래 뒤풀이 안 하려고 그랬어.
용인 친구들?
용인에서 한잔 했어. 나름 첫날 밤이잖아. 애들 우리 집 잤어. 그 다음날 나 교회 가야 돼서 애들 집에서 자고 있고 우리만 먼저 나왔어.
풀 애들이네. 아재한끼가 200편쯤 되면은 그때는 우리가 신혼부부 얘기를 더 이상 못할 수도 있겠지?
그때는 자기 애기 가져야지.
아, 계획은 누구나 있죠? 그 타이슨 한 말 몰라요? 누구나 다 계획은 있다.
얻어맞긴 줄.